김동완과 윤아의 연애 사실 공개는 단순한 화제성 소식을 넘어 대중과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신선한 충격을 동시에 안겨준 사건입니다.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 관계를 비밀스럽게 유지해왔으며 이번 공개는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의 결과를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들의 연애 사실이 알려지면서 양측 팬들은 축복의 메시지를 아낌없이 보내며 대중적 지지와 응원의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애 사실 공개가 특히 감동적인 이유는 두 사람이 대중의 관심 속에서도 자신의 소중한 관계를 보호하기 위해 기울인 세심한 노력 덕분입니다. 김동완과 윤아는 공적인 자리에서는 언제나 동료로서의 모습을 유지하며 관계가 드러날 수 있는 어떤 행동도 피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동시에 사적인 자리에서는 둘만의 시간을 은밀히 즐기며 추억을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노력은 단순히 관계를 숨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대중의 시선이 그들의 관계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윤아는 이번 공개에 대해 동완 오빠는 제게 단순한 연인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는 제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며 이번 공개를 통해 우리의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라고 말하며 관계를 진지하게 대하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김동완 역시 윤아는 나에게 힘들 때마다 큰 위로와 지지를 준 사람입니다. 그녀와 함께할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라며 연애 사실을 대중과 공유하게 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솔직하고 따뜻한 발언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갔으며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연애 공개를 진심으로 축하하며 다양한 메시지와 선물을 통해 지지를 보냈습니다. 한 팬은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서로에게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주는 성숙한 사랑의 본보기입니다. 두 분이 오래도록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또 다른 팬은 그들이 지금까지 보여준 신뢰와 배려의 모습이 감동적이다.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진정성 있는 커플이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공개로 인해 두 사람은 대중의 더 큰 주목을 받게 되었으며 이는 그들이 얼마나 대중에게 사랑받는 인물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김동완은 인터뷰를 통해 이제 우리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밝힌 만큼 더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윤아와 함께 더 성숙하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도 감사를 표했습니다. 윤아 역시 우리의 이야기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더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라고 전하며 팬들과의 유대를 강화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애 사실 공개를 넘어 두 사람의 진정성 있는 관계와 서로를 배려하는 태도를 통해 대중에게 신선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그들이 오랜 시간 동안 관계를 숨기며 지켜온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처럼 사생활이 주목받는 환경에서 두 사람이 보여준 이러한 모습은 연애를 넘어 삶의 동반자로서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의 이상적인 본보기를 보여줍니다. 또한 이번 공개는 김동완과 윤아 모두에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관계를 숨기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더욱 자연스럽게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팬들과 대중 역시 이들의 관계를 지지하며 그들의 진솔한 사랑이 만들어낼 또 다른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동완은 윤아는 나에게 단순한 연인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녀는 내 삶의 동반자이자 가장 큰 지지자입니다. 이제는 그녀와의 행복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가 윤아를 얼마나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윤아 역시 동완 오빠와 함께하는 시간은 제게 있어 가장 소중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더 큰 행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김동완과의 사랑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진솔한 이야기에 감동을 받으며 두 사람이 함께하는 여정이 더욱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뉴스를 넘어 사랑과 신뢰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만들어갈 이야기는 팬들과 대중에게 더욱 큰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대중들에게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연애 소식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과 상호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는 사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앞으로도 행복하게 이어지기를 기원하며 김동완과 윤아가 만들어갈 또 다른 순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동완과 윤아의 진솔한 이야기는 단순히 그들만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인간적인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켜줍니다. 앞으로 이들이 함께 걸어갈 길이 얼마나 더 깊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기대됩니다. 팬들과 대중 모두 이들의 행복을 응원하며 그들의 여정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